이야, 이 고택, 이거 한옥이 상당히 여기도 오래됐네. 집이 거의 지금 많이 무너지고 거의 뭐 절반 정도는 파손이 된 걸로 지금 보입니다. 여기 이제 부엌문인데, 부엌문이 옛날 그 통판 그걸로 이제 지어놨는데 옛날 그 전통 양식 그대로 저 따라갖고 그렇게 저 집을 지어놨는 건네요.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존을 제대로 해놔 놓으면은 이게 참 가치가 있는 집인데 이 참 허물어져 가니까 안타깝네 이게. 예, 마당에도 지금 수도하고 이게 지금 세탁기 같은 거 이게 다 나와가 있는데, 이쪽 편에는 창고 옛날에 광, 광으로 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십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 형태를 보니까 옛날에는 꽤 잘 살았던 그런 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맞네, 이거 옛날에 창고로 썼던 그런 저 집이네. 아우, 냄새야. <laughs> 여기 저 푸세식 변소입니다. 변소. 아, 이 부엌 쪽이 완전히 저 개방이 다 됐붙네. 벽면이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 이 부엌 살림이 좀 남아 있는데요. 이 가마솥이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걸어놨나? 아, 이게 옛날에 살림이 아이 그대로 다 놔놓으셨구나. 이 냉장고, 큰 냉장고도 있고, 이거는 저거잖아요. 씨디 플레이어 맞네. 아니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비디오, 비디오 저, 저 꽂아 있는 거. 이 그대로 아이, 이 오래됐다. 맞네. 이거 비디오 꽂아 있는, 아닌데? 하도 오래되나 나도 헷갈립니다. 이거 지금. 씨디 거 꽂아 있는 거네. 이렇게 살림을 다 놔두고 이거 떠나셨구나. 아이고, 이 살림살이가 그대로 여기 좀 남아가 있습니다. 이거는, 아이고, 이거 어릴 때 애기들 쓰는 이거 크레파스잖아, 이거. 예, 이거 크레파스가 그대로 많이 남아가 있네요. 예, 문에 이거 큰 이거 저 스티커 붙여놨는 거 보이 이 방에 애기, 애기를 키웠는 것 같은데, 옛날 그 살았던 그 모습의 흔적이 그대로 지금 남아가 있습니다. 이거 뭐 책까지 하고 이런 것도 다 남아가 있고, 시계는 다섯 시 사십사 분에 멈춰가 있네요. 이 실로폰도 남아가 있네. <laughs> 옛날에 이거 저 실로폰 하나 살락해도 참 어려웠던 그 시절들이 있었어요. 여기 애기들, 애기가 쓰던 방이구나. 이거 동화책도 그 있고, 이거 후라시, 옛날 군용 후라시 아닙니까 이거. 오래됐다. 많이 사갔네. 이건 뭐지? 이 뭐야 이거는? 아, 이거 저 그거지요? 그 부항, 몸에 그 부항 뜨는 거. 그 맞는 것 같은데. 그지? 이 집 저 형태를 봐가지고 옛날에 여기 저 초등학생이 그 살았는 것 같습니다. 이 공, 공책하고 이런 것도 지금 남아가 있네. 아이고야, 이거 받아쓰기, 예, 받아쓰기 했는 게 남아있네. 한 개 틀리고 다 맞았네. 학생이 공부를 잘했는갑다. 예, 책도 이거 꽂아져가 있고, 이 안쪽으로도 방이 있었는 것 같은데, 저 안에 찬장에 그릇하고 살림이 많이 남아가 있습니다.
이 집은 돌아보니까 한옥이 그 잘 지어졌는 한옥인데 참 안타깝네. 이런 집이 보존이 되면 참 좋은데. 예, 가마솥이 하나, 둘, 세 개의 걸리가 있네요. 이 국자도 있고, 예, 옛날에 쓰던 그 음식 조리 기구, 식초, 이 뭐 찬장은 거의 지금 다 넘어져 가지고 반찬통이 그냥 그 쏟아지기 일보 직전입니다. 양념통도 지금 다 있네. 이거는 뭐고? 아, 이거 오래됐다. 이거 옷에 이런 거는 이 정도 크기는 잘 안 나오는데, 이거 옛날 군용 수통 아닙니까? 이거 물통. 그지? 참 잘 지어 놓은 집이 이래 또 무너져 가네요. 허물고 나중에 이제 새로 또 짓는다고요.
야, 야. 이제 지으려고 마음 먹고 있다, 새로. 그 터.
아니, 그래도 그렇지, 저 빈집에 그래 저래 들어와가 나쁜 거 저 자기 물건도 아닌데 훔쳐가면 정말 그 나쁜 놈이네, 그런 놈들은.
아이고, 몇 해 전에는 꽤 많이 섰지요. 그런 거 다 주워가고 없어요.
예. 전부 그 골동품 뭐 수집하는 그런 사람들이 보고 다 훔쳐갔는 거네.
아유, 맞아, 맞아. 야, 야. 돌 보고는 내줘 와가지고 간 그래. 막.
또 훔쳐가고.
그러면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는 뭐 별거는 많이 없지만은 못 나가게 해요.
하여튼 그러니까 아, 나는 이 아주머니 집이 너무 잘 지어나가 저래 있으니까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은데 저대로 있으니까 이제 아예 이제 새로 지으시려고.
아이고, 아이고, 이제는 다 뭐 녹아 빠져서 뭐, 못 쓰지요, 뭐, 뭐.
그렇죠. 이제는 뼈대하고 저것만 좀 남아있고
응. 못 써요. 색깔에 다 무너지고 뭐 되네. 못 써.
진짜 너무 잘 지어 놓으셨다.
옛날에는 제 집이 잘 지은 거지요.
예, 예. 그 옛날에는 아줌의 집이 여서 동네에서 최고 부자, 부자 소리 들었을 것 같은데.
아이고, 우리는, 우리는 몰라요.
그죠? 어르, 어르신들이 저 정도 집 지어놨으면 부자 아닙니까?
어, 그,
그죠? 저는 집만 딱 보면 알아요.
그, 그, 뭐, 내가 안 살아는, 부재를 안 살아는 몰라요.
이 바깥에는 이거 도자기도 있네. 이거 저 천년 묵은 도자기 아닙니까, 이거?
예, 여기 저 주인 아주머니 말 맞다나 옛날에는 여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돈을 그 많이 들여갖고 지은 집이라 가지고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이 마을에서 부자로 그 살았다고 하시네요. 그 집 형태를 봐도 그 제가 그런 거를 느꼈어요. 이쪽으로 뒤로 그 연기 군형 나오는 굴뚝이네. 여기도 이제 굴뚝을 조금 낮게 해놨구나. 하나하나 이거 참 공을 많이 들인 집인데 참 안타깝습니다. 저 기둥 석갈에 저런 게 이제 다 이제 무너지고 집을 이제 여기 이제 새로 짓는다고 하네요.